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st of April 2025, Tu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네이처셀 and 리가켐바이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처셀이 28,700원 0.70% 올랐고요. 4월 17일 날 FDA랑 미팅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. 여기서 이제 FDA가 좀 지원할 건 지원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네이처셀의 약이 빨리 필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FDA 승인이 되면 어떤 식으로 약을 제조하고 판매할 건가, 그런 방안을 좀 서로 논의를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식품회사 쪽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거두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이제 지속적으로 투자해서 드디어 이제 성과를 좀 보게 됐으니까 네이처셀 길게 보고 조금씩 투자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리가켐바이오는 제2의 알테오젠으로 펩트론하고 리가켐바이오가 많이 꼽히고 있는데요. 리가켐바이오가 최근에 좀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. 한 10만원에서 13만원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한 14만원까지 올라갔다가 9만원, 9만 2천원, 3천원까지 좀 떨어졌다가 이제 바닥은 좀 다지는 모양새고 이제 다시 조금 올라오는 모양새고, 오늘 4.32% 올라서 9만 9천원이고요. 그동안 5건의 기술 수출이 있었고, ADC, 그러니까 요 이제 표적 항암제죠. 그래서 이제 약에다가 딱 그거 하는 건데, 여태까지 이제 기술 수출하는 했던 거를 물론 이제 그 뭐죠? 그 처음에 계약금은 받았습니다만 아직 상용화는 안 되고 있는데, 내년에 처음으로 이제 중국 업체하고 한 게 LCB14, 이게 이제 유방암에 되는 건데, 요게 내년에 여태까지 임상 결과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내년에 상용화가 되면 본격적으로 이제 그 milestone을 받게 되니까 아마 내년서부터는 아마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지 않을까. 그래서 본격적으로 받기 시작하면 리가켐 바이오가 다시 한번 또 주가가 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이제 4월 4일 평결인데 아마 8대 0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. 지금 나오는 얘기로는 3명이 계속 몽니를 불렸었는데 그 3명 중에 1명이 넘어오면서 나머지 2명도 그러면 역사에 영원히 이름이 기록될 건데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아마 이쪽으로 넘어와서 8대 0으로 될 것 같고, 지금 이제 앞으로 그러면 누가 이 두 달 동안에 그걸 운영해 나갈 거냐, 이제 이걸 공정하게 좀 관리를 해 나갈 거냐, 이 부분은 조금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요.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, 용인수 쪽 연락 주시고요. 영어 과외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